현재 한소진 영등포구청역 진입, 영등포구청역 진입.
오케이, let's go.
이 호선이면은 잠실 방향이니까 한강 가나?
한강이 잠실에만 있지는 않잖아요. 한눈 팔지 말고 잘 따라가요.
이번 역은 잠실, 송파구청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This stop is
잠실 당첨. 한강에 맞았다 오빠. 내 말이 맞았지? 여. 아이 건방진 자식이 지 말만 하고 끊고 있어 이게. 숙박권 때문에 참는다.
응? 여정탐 선생님?
아, 역시 아, 우연이 아니었어. 아, 연우 씨랑 난 텔레파시 유전자가 통했던 거야.
있을 텐데. 어, 형. 어, 아직 도착 안 했지. 음. 알았어. 호텔 숙박권 바로 보낼게. 성훈 씨랑 즐거운 시간 보내. 근데 소진 씨 잠실역에서 내린 거 맞지? 내린 거면 도착했을 때가 됐는데. 그때 알겠어. 음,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와?
네, 소진 씨. 어디예요?
어, 저 남산 다 와가는데 팔각정 보이네요. 연우 씨는 어디예요?
남산이요? 아, 나도 지금 그쪽 가고 있는데. 아, 오늘도 우리 텔레파시 통했네. 아, 근데 소진 씨 어떡하죠? 그 앞에 추돌 사고가 있어서 조금 늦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?
네.
정말 미안해.